저는 제가 박사후 과정 동안에 했던 일들을 어, 오늘 설명을 드릴 텐데, 이제 어, 신경과학에 대해서 기본적인 지식이라든지 그 최신 tool에 대해서 제가 이제 최대한 어, 자료를 좀 추가해 봤는데 어떻게 잘 전달될지 모르겠는데 발표 후에 얼마든지 이제 어, 질문을 통해서 제가 좀 더 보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스트레스라는 것은 동물들의 그 생존을 위해서 아주 중요한 어, 본능으로서 어, 진화적으로도 잘 보존되어 있는 그런 반응입니다. 스트레스라는 것은 되게 general한 definition은 이제 신체의 항상성을 저해하는 모든 자극을 사실 스트레스라고 부르는데요. 재밌게도 이 스트레스는 그 종류는 굉장히 다양한데 우리 신체 내에서는 같은 종류의 호르몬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 호르몬은 어, hypothalamus pituitary adrenal 에이치피에이 axis라는 그런 neuroendocrine 축에 의해서 조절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시상하부에 존재하는 씨알에이치 뉴런, 즉 corticotropin releasing hormone을 분비하는 씨알에이치 뉴런으로 다양한 스트레스의 정보들이 여러 뇌의 영역을 통해서 어, 전달되고, 그래서 이 씨알에이치 뉴런에서는 씨알에이치를 분비하게 되며 이 씨알에이치는 뇌하수체에 도달하게 되어서 이제 뇌하수체에서 에이씨티에이치, 즉 어, adre, adrenocorticotropic hormone을 분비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에이씨티에이치는 다시 adrenal gland에 도달하게 되어서 adrenal gland, 즉 부신에서 glucocorticoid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우리 피 속으로 어, 분비하게 됩니다. 이 어, 스트레스 호르몬인 glucocorticoid는 우리 몸속에 여러 군데 어, 도달하게 됨으로써 다양한 기능 변화를 유도하게 되는데요. 뇌에 도달하게 되면 뭐 기억이라든지 어, 감정, 그러면 수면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또 말초기관에서는 뭐 심혈관계라든지 metabolism, 또 어, 면역체계 등 같은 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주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러한 앞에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어떻게 이렇게 다양한 스트레스들이 같은 종류의 호르몬을 유도하는지에 대해서 뇌 회로적 측면에서 연구를 해왔고, 제가 썼던 모델은 생쥐 모델입니다. 그래서 생쥐에서도 여러 가지 스트레스 종류가 존재하는데요. 정서적인 스트레스로서는 대표적으로 천적 냄새, prairie odor를 맡, 냄새를 맡았을 때 스트레스를 어, 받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쥐들은 평소에서는 굉장히 계속 움직이는, 계속 움직이는 게 자연스러운 환경인데, 이제 사람이 이제 관에 들어간 것처럼 이제 생쥐 크기에 딱 맞는 그런 holder에 들어가는 그런 restraint, 부동 스트레스를 받게 돼도 굉장히 정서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왜 이제 육체적으로는 뭐 상처를 준다든지 고통스러운 자극을 줄 때 당연히 스트레스를 느낄 것이고, 그리고 생쥐에서도 역시나 사회적인 스트레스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계속 이제 다른 생쥐에서 괴롭힘을 받는다든지 공격을 받을 때라든지 아니면은 오히려 혼자 고립되어 있을 때 스트레스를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스트레스들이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시상하부에 위치해 있는 그 씨알에이치 뉴런에 정보를 전달함으로써 일련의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하게 되는데, 과연 어떻게 이렇게 다양한 스트레스들이 한 가지의 어, 한 가지 타입의 뉴런에 전달이 되는지, 이것이 이제 줄, 질문의 출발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 이제 씨알에이치 뉴런을 자주 말씀드릴 텐데, 그래서 그 씨알에이치 뉴런 앞으로는 씨알에이치엔이라고 슬라이드에 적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 이렇게 다양한 스트레스들이 씨알에이치를 어떻게 조절을 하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그 상위 세포들의 어, 위치, 상위 세포들이 어떤 물, 어떤 물질을 발현하고 어떻게 신호 전달을 할 수 있는지, 어떤 스트레스에 의해서 활성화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을 답하면 어, 이렇게 다양한 스트레스가 어떻게 같은 타입의 스트레스 호르몬을 유도하는지에 대한 답을 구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저희 lab에서는, 어, 제가 있던 lab에서는 어, 그 씨알에이치 뉴런을 도달하는 그 상위 세포들의 해부학적인 위치, anatomical mapping과 그 세포들이 발현하는 분자를 분석하, 분석하여 그 또 그 특정 molecule을 발현하는 상위 세포들의 위치를 보는 molecular mapping, 분자적인 지도화, 그리고 어, 각각 다른 스트레스에서 어떠한 세포들이 어, 활성화되는지를 본 활성화 mapping, 활성화 지도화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도화, 뭐 mapping 이런 것들을 알기 전에 제가 어, 간략하게 어, 신경세포의 연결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경세포는 다른 세포들과는 달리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 cell body가 있고 그 길게 axon이 어, 뻗어나감으로써 그 downstream, 즉 하위 신경세포와 세포에 있는 이런 돌기 같은 dendrite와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어, 신경세포가 인접해 있는 곳을 저희는 시냅스라고 부르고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 신경세포와 신경세포 간의 신호 전달은 이런 식으로 상위 세포에서 axon terminal을 통해서 시냅스를 통해 하위 세포로 연결되는 이렇게 unidirectional한 신호 전달 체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이 시냅스에서는 어떻게 상위 세포와 하위 세포가 신호 전달을 하는가는 상위 세포의 axon terminal에서 신호 전달 물질들을 분비하게 되고, 그리고 하위 세포에 어, 발현하는 그 신호 전달 물질들의 수용체들을 통해서 이 하위 세포에까지 신호 전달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대표적인 신호 전달 물질들은 크게 neurotransmitter와 neuromodulator로 나눠지는데요. Neurotransmitter들은 어, 뭐 이렇게 흥분성 neurotransmitter인 어, glutamate나 그다음에 이제 억제성 inhibitory neurotransmitter, 대표적으로 GABA 같은 것들이 알려져 있고, 이러한 neurotransmitter들은 하위 세포의 어, 이런 ion 채널들에 의해서 어, 신호 전달, ion 채널에 binding을 해서 하위 세포 신호 전달을 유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neuro, 다른 종류의 신호 전달 물질인 neuromodulator는 다시 어, biogenic amine과 neuropeptide로 나눠질 수 있는데요. Biogenic amine은 어, 뭐 도파민, 세로토닌 이런 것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런 게 amin계에 속하고, 그 다음에 neuropeptide는 좀 더 큰 molecule들로서 somatostatin, 뭐 galanin 그 외에 다양한 neuropeptide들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neurotransmitter와는 조금 달리 이 neuromodulator들은 어, ion 채널보다는 이제 G protein coupled receptor 지피씨알을 통해서 하위 세포의 신호를 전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의 질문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듯이 씨알에이치 뉴런의 상위 세포들의 어, 어디에 위치하고 어떤 분자들이 발현하는지, 어떤 신경전 전달 물질들이 발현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 관심이 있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씨알에이치 뉴런의 상위 세포를 어떻게 표지할 것이냐, 즉 하위 세포에서 하위 세포에서 하위 세포인 씨알에이치 뉴런에서 상위 세포로 이 연결된 이 시냅스를 통과해서 이 상위 세포를 표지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tracer가 필요하다라는 결론에 도달하여서 저희 실험실에서는 retrograde 바이러스 tracer를 어, 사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사용한 바이러스는 pseudorabies 바이러스, 즉 피알브이라고 제가 쓸 텐데 피알브이인데요. 어, 슈, rabies 바이러스는 광견병을 유도하는 바이러스로 알려져 있지만 그거와는 이름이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어, herpes 바이러스 일종입니다. 그리고 이 피알브이는 돼지를 감염시키는 걸로 알려져 있고, 어, 네, 쥐도 감염시킬 수 있고요. 그렇지만 사람은 감염시키지 못하는 바이러스입니다. 이 피알브이 중에서도 뭐 여러 가지 strain이 있는데 그 중에서 Bartha strain은 시냅스를 거꾸로만, 즉 하위세포에서 상위세포로만 이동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특정 세포에 이 피알브이가 infection 되게 되면 피알브이의 그런 복제에 필요한 단백질들이 이 신경세포 핵에서 발현하게 되고, 그래서 이 하위세포에서 상위세포로 그 다음에 이제 계속 infection 되고 infection 돼서 이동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진 바이러스입니다. 그렇다면 이 바이러스를 씨알에이치 뉴런 특이적으로 발현을 시킨다면 씨알에이치 뉴런과 시냅스를 이루는 상위세포만을 우리가 표지할 수 있겠다라는 결론을 어, 생각을 했고, 그렇다면 어떻게 이 피알브이를 CRH 뉴런 특이적으로 발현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보통 그런 식으로 cell type specific한 expression은 어, 많이 사용하는 게 Cre-lox 시스템입니다. Cre라는 것은 디엔에이 recombinase인데요. 어, 이 록스라는 디엔에이 sequence를 인지하게 되면 그 두 개의 lox sequence 사이에 있는 유전자를 없애버리던지 빼버리던지 아니면 그 사이에 껴들어가 있는 유전자의 서열을 inversion, 뒤집어, 뒤집을 수 있는, 그리고 또 translocation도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러한 Cre-lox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가 CRH 뉴런 특이적으로 피알비를 infection 해보자 결정을 내렸습니다. 즉, 어, CRH 뉴런에 Cre를 특이적으로 발현한 생쥐에다가 이런 식으로 lox site가 있는 피알비를 infection 시키면 CRH 뉴런 특이적으로 상위세포를 표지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저희 실험실에서 만든 것은 Cre dependent한 피알비 바이러스인 피알비비 백칠십칠입니다. 어, 이 피알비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감염이 되면 그 뉴런에서의 그 cell body에서 replication에 필요한 단백질들을 어, 만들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티케이입니다. Thymidine kinase인데요. 이 TK sequence를 Cre가 인지할 수 있는 두 개의 lox sequence 사이에 끼운 다음에 Cre를 발현하는 그런 어, 신경세포, 저희 경우에는 CRH 뉴런에 infection을 시키게 되면 이 가운데 있는 sequence가 inversion 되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promoter와 sequence가 어, 역방향이라서 어, 다, 기능이 있는 단백질이 만들어지지 않는데, 이게 이제 Cre에 의해서 inversion이 되면 어, 기능적으로 유효한 그런 단백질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이러스가 Cre가 있는 뉴런에 발현을 해야만 그 상위 세포로 움직일 수 있도록 충분한 바이러스 replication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에이치에이라는 게 fuse되어 있는데, 에이치에이는 hematin kina, 아, hem, 아, hemagglutinin으로서 epitope이고요. 이 에이치에이 antibody는 좋은 게 알려져 있어서 결국에는 이 피알비가 발현돼, 피알비가 infection된 뉴런을 이 HA antibody로 staining을 해서 그 위치를 알 수 있는 그런 바이러스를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피알비비 백칠십칠을 CRH 뉴런 특이적으로 Cre를 Cre recombinase를 발현할 수 있는 생쥐에 주입을 한 뒤에 이제 그렇게 되면은 Cre 이제 제대로 Cre가 발현한 CRH 뉴런에 이 바이러스가 잘 들어가게 되면 CRH 뉴런과 시냅스를 이룬 이 상위 세포로 거꾸로 retrograde하게 피알비비 백칠십칠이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HA 단백질에 대한 어, 그 immunostaining을 통해서 어느 위치에 이 피알, 이 피알비가 들어있는 이런 상위 세포들이 위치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multiple 시냅스를 이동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시간 특이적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어, 삼 일 뒤에, infection을 한 뒤 삼 일 뒤에는 하나의 시냅스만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었고, 이 방법을 통해서 저희 lab의 어, 다른 postdoc인 쿠니오 콘도는 어, CRH 뉴런에 직접적으로 시냅스를 이루는 서른한 개의 brain region을 규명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다음 단계인 어, 이 해부학적 지도를 구축했지만 각각의 신경세포들이, 각각의 brain region이 어떠한 신경 전달 물질들을 발현을 하며 그 신경 전달 물질들이 과연 어, CRH 뉴런의 신호를 전달할 수 있는지, 그 수용체들이 존재하는지에 대한 그런 분자적인 연구는 어, 아직 어, 미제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분자적인 정보를 안다면 우리가 어, 어떻게 다양한 스트레스들이 CRH 뉴런을 신호 전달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을 것이라는 어, 생각을 하게 되었고, 저희는 어, 이 상위 세포들이 어떠한 신경 전달 물질을 발현하는지 그 분자적 지도화를 시행해 보고자 하였습니다.